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입니다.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네, 이번에는 이 코튼 사파라인 자켓인데요.
네.
이거 다 봄에 입기 좋으신데 이 수량은 없고 이 안에 이 저 충전재가 0.5온스가 붙여 되어 있어요. 좀 헛겨보면 좀 뭐 얇아서 그냥 뭐 셔츠밖에 안 되는데 0.5온스가 붙여 있어 가지고 자켓으로다가 사파라 자인 자켓으로다가 5에서 한 66 반까지 이렇게 입으시는, 네, 그런 아주 훌륭한 상품 되겠습니다.
자켓이에요. 자켓이에요. 칼라 너무 이쁘죠.
네. 근데 이게 영상에서는 이 그 실물보다 조금 진하게 나와요. 이게 이 실물은 이게 파란 그냥 하늘빛인데 영상에서 조금 진하게 나오네요.
아우, 진짜 얘는 눈으로 이렇게 누가 보잖아.
네.
우리 고객님은 이 부분 안 보이는데 이 밑으로 보면요.
네. 네네.
눈이 다 시원해요.
네, 그렇습니다.
눈이 이 온단 갖고 이 눈으로 이렇게 시각적으로 보면요.
네네. 네. 네.
눈이 진짜 맑아진다는 거.
네.
그런 식이에요. 거기에다가 약간 우리가 길이가 길면서 자켓으로 좀 라인이 좀 들어가면서 이렇게 포켓이 있으면서 상당히 멋스럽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전체적으로 얘는 잠그고 그러면 겨울에도 코트 속에 입어도 돼요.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네. 오픈해서 오픈하시면 77도 입으시겠네요, 뭐.
이제 바깥쪽으로 코트로 입으면 돼요.
네.
한 7은 안 돼요.
아, 66 반 정도까지.
그렇죠.
네, 66 반 정도까지. 네.
네네. 상당히 얘는 라인을 잡아가면서 여기 이제 또 우리가 절개를 하면서 라인을 다 잡으면 길이감도 있으면서요.
네. 네. 네네.
옆 라인에 이렇게 포켓을 제원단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거기에다가 이제 여기 또 포켓이 들어가면서 상당히 입기 편하고 우리가 이 옷을 구입하신다면 우리 고객님이 놀러 갈 때 너무 좋아.
네네. 네네. 네. 아주 득템이신 겁니다.
너무 좋아요.
네.
사진빨도 무지무지하게 사진빨도 좋을 거야. 이게 응, 응, 응,
저희가 이제 이런 착한 가격에, 이걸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릴 텐데, 옷은 지금 두 점인가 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게 백색이 한 세 점 있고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착한 가격에 49,000원에 드리는데요.
응, 응, 응.
그게 49,000원짜리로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거 제작하는데 제작비만 뭐 69,000원, 뭐 79,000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무조건 뭐 10만 원 이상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수량 놓고 저는 다 판매해서 앞에서 이익을 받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밑지고 손해보고 드리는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렇게 해서 아, 이건 득템이다. 구매하시면 사이즈만 맞으면 나한테 맞춤 득템으로 다 받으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지금 사이즈만 컸다 그러면요.
네네.
여기 선도 못 봤어요.
여기 뭐 선도 못 보이죠. 네네.
그래도 잘 나가.
그렇습니다.
얘는 진짜 어디 우리 사장님들이 쉽게 말해서 물건을 이렇게 하러 다니시죠. 너무 편하대. 그리고 놀러 갈 적에 너무 좋다는 거야.
이제 참고로 우리 그 체리 모델님이 신장이 159cm 정도 됩니다.
응.
159cm 정도 되고 사이즈가 66 초중반, 66 초반 조금 넘어가는 66 초중반 되거든요. 이제 그런 걸 감안해서 아, 그런 핏이면은, 그런 사이즈가 되시면 아, 나도 저 언니가 입은 것처럼 그 핏이 나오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보다 뭐 조금 통통하시다 아니면 조금 더 날씬하시다 이러면 아, 나한테는 조금 저거는 뭐 오버핏으로 입어야 되겠다, 나한테는 좀 타이트하게 입으셔야겠다, 이런 그 마음가짐을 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봄철이에요.
네.
지금 내가 잠그는 거는 지금 이렇게 잠그시지 마시고 속안에 그냥 오픈해서 코트 단추 없는 코트를 입는다는 식으로 입으세요.
네. 그럼요. 오픈해 입으셔야 이쁘죠. 네.
그래서 지금 저기 뭐야 내가 잠가서 보여드리는데 사실 이런 식으로 해서 딱 입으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야 이쁘죠. 네. 그렇죠. 네. 네.
지금 제가 속안에 뭐 입으신 줄 아세요?
네. 아, 보브 날개 조끼 입으셨네요.
지금 요런 식으로 지금 요 상태에다가 이렇게 우리가 나가도 상관없는데 여기에다가 낮에는 그래도 쌀쌀하잖아요.
네. 네. 네네. 네. 네네.
아직 저 음력으로 지금 2월달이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근데 2월달까지 이러고 나갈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지금 4월달은 이걸 입어야 돼.
네네.
그래도 4월달도 지금 요거 살짝 요런 거 하나 걸치고 가면 누가 너무 좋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칼라도 눈액이랑 다른 사람 볼 적에도 눈이 다 시원하고 뭐 진짜 너무 이쁘잖아요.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앞뒤가 라인이 들어가서 이뻐요.
네.
라인이 들어가서 진짜 얘는 그 대신 이거 우리가 싸게 드리지만 이거 버리시지 마시고 진짜 좋아요.
네네. 네. 네.
이거는 우리가 그 전에 이 칼라를 한 10칼라를 했거든요.
네네.
얘가 지금 다 나가고 백색하고 이 칼라가 한 2점인가 3점 있고 백색도 2점인가 3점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네.
진짜 사이즈만 커도 진짜 여기 너무 좋죠.
네. 사파라인 자켓, 네. 5에서 한 66 반까지 입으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안에 보브 날개 조끼를 입었죠. 블랙 칼라, 보브 날개 조끼, 네, 39,000원 착한 가격에 드리고, 예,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예, 세상에 없는 나만의 맞춤 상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네, 너무나 예쁜 사파라인 자켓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